자, 거저주는 문제야. 이 주관식이 쉽네 보니까. 자, 이게 일, 이, 삼, 사. 십팔 번은 헬이다. 십팔 번은 우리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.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됩니다. 괜찮니 얘들아? 자, 지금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사가 짝수라고 했지. 맞지? 맞지? 그러면 첫 번째 상황. 짝수고 짝수인 상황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. 홀수고 홀수인 상황. 두 개밖에 없습니다. 두 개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합의 법칙. 끝. 자, 그러면 얘가 짝수 선택할 거야. 그냥 함수의 개수야, 여러분들. 일 대일 함수 이런 거 없어요. 자, 그럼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개 있어요? 두 개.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개 있어? 그럼 얘가 이제, 얘 이제, 이제 중복 순열이네. 얘 몇 개? 다섯 개. 얘 다섯 개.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오의 제곱. 맞습니까? 아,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. 이거. 괜찮니? 그럼 얼마야, 얘는? 백. 자, 홀수는 얘 삼, 삼으로만 바꿔주면 끝나요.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. 그럼 얘는 이백이십오. 두 개 더하면 삼백이십오 끝. 이렇게. 엄청 쉽다잉.